배드민턴은 네트를 사이에 두고 라켓으로 셔틀콕을 쳐서 주고받는 운동입니다. 바람이 불면 제대로 된 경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실내 스포츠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. 성인 선수가 제대로 스매싱할 때 셔틀콕의 속도는 시속 사백구십 킬로미터대로 가장 구속이 빠른 구기 경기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는 스포츠입니다. 배드민턴 경기는 둥근 공이 사용되지 않는 종목입니다. 바로 셔틀콕이란 도구가 사용되죠. 오늘은 이 셔틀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제대회에서 사용되는 경기용 셔틀콕은 거위털 열여섯 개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셔틀콕에 쓰일 수 있는 깃털은 거위 한 마리당 열네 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셔틀콕은 반드시 한쪽 날개 깃털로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한쪽 깃털 열여섯 개를 구하려면 거위 세 마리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셔틀콕은 라켓에 맞는 순간 엄청난 힘과 속도에 의해 깃털이 오므려졌다가 공중에서 서서히 제 모습을 찾으며 셔틀콕의 속도를 급격히 떨어뜨려 낙하시킵니다. 이것은 낙하산을 타고 천천히 내려오는 것과 같은 효과이죠. 이 낙하산 효과 때문에 셔틀콕은 빠른 속도로 출발하고도 한쪽 코트 길이인 육 점 칠 미터 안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이상으로 흥미진진 스포츠 속 숨어있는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